베이징에서 예술 공연을 보려면 가장 먼저 톈안먼 서쪽에 국가 대극원을 떠올리실 텐데요. 작년에 통저우에 삼 대 랜드마크 건물이 완공되면서 베이징에는 예술의 전당이 한 곳 더 늘었어요. 바로 제 뒤로 보이는 베이징 예술센터입니다.
고대 대운하 옆에는 식량 창고가 있었다고 하는데요. 그렇다면 오늘 대운하의 베이징 예술센터는 현대판 문화창고라 할 수 있겠죠? 국가대극원에서 운영하는 베이징 예술센터는 뮤지컬, 희극관, 가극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그 외에도 다목적홀 소극장과 야외 노천극장이 있어요. 가극원 일 층 공공장소에서는 비정기적으로 예술가 단체가 초대를 받아 예술 공연을 펼쳐요. 관객들에게 더 많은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운영 측에서는 지하철까지 무료 자율주행 셔틀버스를 제공해요. 공연 티켓이나 입장권 정보를 가지고 육 호선 지하철에서 예술센터 남쪽까지 셔틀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. 베이징 예술센터에서 공연을 감상하려면 예술센터 홈페이지에 로그인해 공연 및 티켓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가격도 그리 높지 않아요.
가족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베이징 예술센터로 다양한 공연을 즐기러 오세요.